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실버영어대학교 학생 여러분. 자, 오늘도 우리 계속해서 e로 들어간 단어들을 우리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 e로 들어간 단어들을 한번 더 볼까요? 네. 자, 첫 번째 e에다가, 그죠? 자, e인데 e에다가 k가 붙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크 소리가 나죠? 이크, e를 길게 하십시오. 이크, 됐죠? 자, 이크인데, 자, 요 ch가 치읓자 소리 나니까 cheek가 되죠? Cheek. 자, cheek가 여기에 뺨입니다. 뺨. 자, 이렇게 보이죠? 자, cheek가 뺨. 자, 이거 좀 내놓고, 자, cheek는 우리가 뺨, 볼테기. 볼테기를 cheek라 합니다. 자, eek 됐죠? Eek, cheek. 자, eek, eek인데 크르가 있죠. 크르. 크르니까 creek, creek라는 말. Eek, reek, creek. 시냇가, 개울물. 우리 신천 같은 우리 좀 좁은, 그죠? 물이 작게 흐르는 그런 개울가를 우리 creek라 합니다. 강보다 작은 개울가죠. 자, creek. 자, 그 다음 eek인데요. Eek에다가 리을이 있으니까 leek가 되고 앞에 기역자 그 Greek라는 말 되죠. Greek. Greek라는 말은 첫자 대문자 쓰는 이유가, 자, 여기에 Greek라는 말이 그리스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리스 사람을 Greek 혹은 그리스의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리스 음식이라고 할 때 Greek food라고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리스의 음식이라는 말이 되거든요. Greek food. 자, 그래서 Greek라는 말은 그리스의, 그리스 사람. Cheek. Cheek는 벌테기, 뺨. 그 다음에 eek, reek, creek. Creek는 시내, 개울가. 됐죠? 네. 그 다음, 자, 보십시다. 자, 그 다음에 Eek인데 앞에 C자 있으니까 seek 되죠. Seek가 찾아다닌다, 찾는다 라는 말입니다. Seek. 우리가 좀 우리 라디오 같은 거에 채널 맞출 때 보면 이제 찾죠. 그 방송국을 찾잖아요. 그 방송국 돌리면서 찾는 거를 seek라고 그렇게 됩니다. Seek, 찾아다닌다. 자, 그 다음에 eek인데 우자가 들어갔네요. Eek에다가 우 들어갔으니까 week가 되죠. Week, 일주일을 week라 합니다. 그죠? 일주일 week. 자, week인데 여기 있죠? Week에다가 week 같습니다. Week에다가 day가 붙었어요. 자, 요거 AY는 우리 저번 지난 시간 공부했죠? A라는 소리 난다 해서 day가 됩니다. Weekday, weekday라고 하는데 이게 평일을 weekday라 합니다. 아마 이런 말은 또 처음 들어봤을 겁니다. 평일, weekday고요. 평일이 아니고 주말은 들어보셨죠? Weekend. 자, 요거 우 소리에 week에다가 크에서 요 크죠. Week에다가 요 e가 에 소리 나니까 에다가 니은, 그 다음에 d자니까 weekend가 됩니다. Weekend. Weekend는 주말. 토요일, 일요일. 토요일을 주말이라 하죠. Weekend 주말이고요. End가 아니고 week에 끝나는 주말이 아니고 week 그 날을 평일이라 그러죠. 자, week는 일주일을 얘기합니다. 됐죠? Week, seek 찾는다, weekday 평일, weekend 주말. 단어는 다 못 외우시더라도 읽는 거는 좀 하셔야 됩니다. 읽어 주십시오. 자, 그 다음, 자, E에다가 M자가 붙은 im입니다. 그래서 길게 im, im 됐죠? 자, im인데 앞에 C가 있으니까 seem 되죠. Seem, seem 하는 것이 뭐뭐처럼 보인다라는 얘기입니다. Seem 읽으실 수 있겠죠? Seem 뭐뭐처럼 보인다. 여기에 M자가 없으면은 see 본다라는 얘기죠. 본다인데 M자가 들어가면은 seem 해서 뭐뭐처럼 보인다. 자, im인데 이제는 디귿이네요. 디귿이니까 deem 되죠. Deem. 자, deem 하는 말 잘 쓰이지는 않지만 생각한다 라는 말로 쓰입니다. Seem 보인다, deem. 자, 생각한다. 자, 그 다음요.
자, 요거 e에다가요, e 길게 해서 니은자가 들어가는 겁니다. in 되죠. in. 자, in이니까 피읍에다가 e에다가 니은자니까 been 됩니다. been. 자, 이렇게 쓰든지 아니면은 be, been 이렇게 하든지, 그죠? been 하는 거. 우리가 비동사의 과거분사라고 합니다. 비동사라 하면은 am, are, is가 있어요. 요 세 개를 비동사라고 합니다. 비동사는 뭐예요? Am, are, is. 요 세 개가 비동사고, 비동사의 과거 분사가 있습니다. 요 비동사의 과거는 was, were가 있거든요. 요 was, were는 요거는 과거. 그 다음에 과거 분사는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Been. 비동사의 현재형, 과거형, 그 다음에 과거 분사형. 그렇죠? Been. 문장 공부하다 보면 이런 말이 나오니까 읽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요거 B 소리에다가요, 트고 우에다가 in이죠. In 됩니다. Between이라 합니다. Between. Between 하면은 뭐 뭐 사이에 라는 뜻입니다. Between 뭐 뭐 사이에. 자, 읽으실 수 있겠죠? 자, in, been, been. 자, 그 다음에 between, between, between 뭐 뭐 사이에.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green입니다. 초록색. 그죠? 초록색인데, 자, 요거 기역에다가 리을 in이라고 하면은 자, green 됩니다. 초록색. Green. 자, 초록색이 green인데요. Green 되죠? Green인데 뒤에 house라는 말이 붙습니다. 여기에 아, 우, S, E는 여기서는 스 소리 납니다. 그래서 greenhouse 이렇게 하면은 요 말이 온실이라는 말이 됩니다. Greenhouse, 온실. 온실은 보통 유리로 집을 짓죠. Greenhouse, 유리집, 온실입니다. 자, greenhouse. 자, greenhouse를 온실도 되는데 그 안에 이제 식물들을 키우잖아요. 따뜻하게. 자, 초록색인 우리 장수, 초록색을 파는 장수들, 우리 과일 장수나 야채 장수를 우리 greengrocer라 합니다. 자, 여도 green이 있습니다.
Green에다가 그 소리에 리을, 요게 grocer, 요게 오 발음 나고요. Gross 시옷에다가 요게 어 소리 납니다. 그래서 grocer. 자, green grocer, green grocer, green grocer, green grocer라는 말, 여기 과일 장수, 야채 장수를 green grocer랍니다. Green grocer. 됐죠? Green grocer. 과일 장수나 야채 장수를 green grocer. 자, 초록색 green, green, 온실, greenhouse, greenhouse. 과일 장수, 야채 장수, green grocer, green grocer. 자, 됐죠? 자, 다시 야채 장수, green grocer, green grocer. 초록색 green, 녹색 초록색 green. 그 다음에 greenhouse, 온실. 자, 그 다음 in인데 앞에 keen자가 크자 붙어있죠. 큰 붙어서 keen 하면 길게 합니다. Keen. 요 keen이라는 말은 keen 이렇게 되는 발음 소리입니다. 그죠? Keen. 우리가 keen 사이다 할 때는 keen 이렇게 keen이죠. 짧은 keen입니다. Keen, keen, keen. 됐죠? Keen. 자, keen, 날카로운, 예민한 이런 형용사가 됩니다. 날카로운, 예민한. 자, 그 다음에 여기서 keen에다가, 그죠? Keen에다가 여기에 ly자가 붙었죠. Ly는 리을에다가 y가 e. 요 keenly라고 합니다. Keenly. 앞에 요거는 요 리을 안 붙이고 그냥 keenly라고 하는데 날카롭게 라는 뜻입니다. 날카롭게. 자, 그 다음에 요거는 queen이니까 쿠이 소리에서 queen 소리입니다. Queen. Queen, queen, 요거 queen 해도 되고요. Queen 해도 됩니다. Queen이라는 소리로 해서 여왕입니다. 여왕, queen, queen. 됐죠? Queen, queen. 우리 가수 그 퀸도 있죠. 그때는 대문자로 이렇게 썼습니다. 그죠? QUEN. 여왕도 이렇게 대문자로 씁니다. Queen, queen. 자, 여기서 이렇게 니은자로 붙는 거를 뭐라고 했냐면은 형용사라고 그랬죠? 형용사라고 했고, 요거 형용사가 아니고 뭐뭐 하게라고 하는 말 있고 ly가 붙으면 이런 거를 부사라 그럽니다. 부사들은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여왕이라는 말은 이름이죠. 이름은 네, 명사라고 그랬습니다. 명사, 형용사, 부사의 모양입니다.
자, 명사, 형용사, 부사의 모양들. 이 단어 종류에서 여러 가지 품사들이 나타나는데 그 말을 이해해 주십시오. Keen, 날카로운 형용사. 날카롭게 ly 들어가면 부사. 이거는 부르는 이름 명사. Queen. 됐죠? 자, 그 다음. 자, 10대 많이 나왔습니다. 10대 teen이라고 합니다. Teen. 됐죠? Teen 해도 되고 teen. 우리가 보통 말할 때 그냥 teen이라고 합니다. 근데 길게 발음해 주십시오. Teen. Teen을 10대라 합니다. 자, 10대인데 10대가 왜 10대라고 하면은 13에서 19세까지 요 나이는 전부 다 끄트머리가 이렇게 teen이라는 말이 붙습니다. 요 말이 teen, 요도 teen. 계속 지금 teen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요때 13세에서 19세까지를 요때를 10대라 합니다. 10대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10대인데 요때의 소년, 소녀들을 우리 teenager라 합니다. Teen에다가 ager 됐죠? Ager. Teenager는 10대의 소년, 소녀. 요 10대인데 요거 뭐 총각이라고는 보통 안 하죠. 그냥 소년, 소녀라 그럽니다. 그래서 10대의 나이 있는 그대를 teenager, teenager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13부터 한번 볼까요? 자, 13, teen이 다 붙었습니다. 자, 이거 th는 시읒자 소리 나고요. IR이네요. 오랜만에 나왔죠? R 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에 R에다가 T니까 13, 13인데 요거 th 발음은 요거 th 발음, th 발음으로 했어요. 번데기 발음이라 발음 표시하십시오. 13. 자, teen 나오면 teen에다가 강하게 읽어주세요. 13 됐죠? 13, 13, 13. 자, 그 다음에 4, F-O-U-R, 여기 O 소리가 납니다. 자, 요 OU가 여기서는 O 소리 나요. O-U-R. 14, 14 하면은 14, 14를 얘기합니다. 14, 14, teen에다가 강하게 합니다. 14. 자, 다시 10대를 teen, teen, 10대를 teen. 자, 10대 남자 소년, 소녀를 teenager, teenager, teenager. 이때 teen에 강하게 있습니다. Teenager. 자, 그 다음 13, 13살, 13, 13, 13.
자, 14살 14, 14 됐습니까? 요때 FOUR이 여기 4라는 뜻입니다. FOUR, 4라고 합니다. 4. 그래서 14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15. 자, 볼까요? 15. 자, 요거 15 F 소리에다가 E, 또 F죠. Fifth입니다. Fifth. Fifth에다가 teen이라고 하면 됩니다. 15, 15, 15, 15. 자, 그 다음에 16, teen인데 6죠. 6. 자, 요거 6라고 합니다. 6. 요때 IX가 여기에 X 소리가 나는 거예요. X. 그래서 6, 16 됐죠? 16, 16, 16. 자, 그러면은 나는 16이다 할 때는 여기다가 IM자를 붙이면 됩니다. I am 16 이라면은 나는 16입니다. I am 16. 즉 17. 17은 7이라는 7에다가 teen자가 붙었죠. 그러면 17인데 17. 자, 요거 7이라고 읽습니다. 17. 17 하면은 17을 나타냅니다. 17, 17. 자, 이제 18. 요거 A라고 있습니다. A. A에다가 요거 teen입니다. 18인데 요 A라는 말이 EI가 여기서는 A라고 소리 나고요. GH는 요건 소리가 안 나는 거, 묵음이라 그랬죠. 그래서 그냥 18입니다. 요거 에 소리죠. 아, 에, 이, 오, 우 할 때 아, 에, 이, 오, 우. 요거는 아고, 자, 요거 이죠. 요거 에고 이잖아요. 에, 이, 에, 이 됐죠? 에, 이 소리입니다. 에, 이, 이, I. 요거 A잖아요. 아, 에, 이, 오, 우 했을 때 A. 그래서 18, 18. 자, 나는 18살입니다. I am 18. 이렇게 하면 됩니다. I'm 18. 저는 18살이에요. 됐죠? 18. Teen 10대. Teen자가 지금 다 붙어 있습니다. 그죠? T, E, E, N. 자, 마지막 10대에서 제일 형인 우리 19. 됐죠?
19. 자, 요거 nine가 요게 nine이라는 말, 니은에다가 요 I자가 I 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에 니은 있고 E는 소리가 안 내요. nine, nine이라는 말은 9라는 얘기고. 자, 여기에 teen이라는 말, 10대라는 말 붙었죠? teen. 그래서 19 하면은 19, 19, 19. 나는 19입니다. I am 19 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짧게 지금 오늘 끝났는데, 자, 다시 처음부터 한 번씩 읽고 이제 넘어가 봅시다. 자, 공부했는 것들 한 번 더 반복해서 한다고 생각하고 봅시다. Eek, eek, cheek, 뺨, cheek, creek, 시내 개울, creek, creek, 그리스 사람, 그리스 사람, Greek, Greek죠, Greek. 그리스 사람, Greek. 자, 그 다음 찾아다닌다, seek, seek, 일주일, week, week, 평일, weekday, weekday, 주말, weekend, weekend. 자, 그 다음, 자, eem, eem, 뭐뭐처럼 보인다, seem, seem, 생각한다, deem, deem. 자, 그 다음, 비동사의 과거분사, 비동사 mr is죠. Been, been, between, 뭐뭐 사이에, between, 뭐뭐 사이에. 자, 그 다음, 초록색, green, green, 온실, greenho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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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일 장수, greengrocer, greengrocer, 야채 장수, greengrocer. 자, 그 다음, 예민한, 날카로운, keen, keen, 날카롭게, keenly, keenly, 여왕, queen, queen, 10대, teen, teen, 10대의 소년, 소녀, teenager, teenager, 13, 13, 13, 14, 14, 14, 15, 15, 15, 16, 16, 16, 17, 17, 17, 18, 18, 18, 19, 19, 19. 됐죠? 자, 오늘 공부 여기까지 지금 다 했습니다. 자, 오늘도 공부하시느라고 공부 열심히 잘 하셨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즐겁게 공부하도록 하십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